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십삼 절, 이십이 절에서는 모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이름을 야웨 또는 여호와의 이름에 대한 그의 인격과 또 애정, 그리고 그들의 그리고 그의 경외심을 다시 한번 알아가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첫 번째 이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히브리어 이름으로 엘로헴이라고 하나님은 이제 위대한 자 또 혹은 강한 자라고 드러내시며 또 하나님을 이 세상 모든 것들의 창조주로 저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또한 저희가 성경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두 번째 이름은 야웨 또는 여호와, 조호바라고 부릅니다. 이 야웨라는 이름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부르는 그 어떤 이름보다 많이 쓰입니다. 예전에 목사님이 이 야웨에 대해서 수요 예배 때 간략하게 설명해 주셨지만 총 육천팔백이십삼 번의 이 이름 야웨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 불타는 덤불에 야웨라는 이름을 처음 드러내신 것은 아니지만 야웨에 대한 첫 번째 언급은 창세기 이 장 사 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라고 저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모세가 불타는 덤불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성경에서는 이 야웨라는 이름을 여러 번 찾을 수 있지만 저희에게 주님이 이름을 설명되는 것은 처음입니다. 그럼 이 야웨라는 이름 또 여호와는 누구실까요? 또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서는 왜 하나님이 굳이 모세에게 나는 나다라고 말씀하셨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나는 있는 그대로 나다라는 어, 말은 글자 그대로 나는 뭐뭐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또 이 이름은 히브리어 동사로 되기, 되기 전에 나온 것이라고 이렇게 어, 말씀해 주십니다. 또 이 이름은 계속해서 이 시대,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도 어, 하나, 아는 하나님의 가장 신성한 이름으로 어, 저희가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당시 이 이름 어, 야웨는 유대인들이 너무 성스러워서 어, 이, 그들이 발음하기를 거부했던 적도 있다고 합니다.
이는 아마도 어, 나중에 나오는 이 십계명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 출애굽기에서 나오는 어, 말씀을 이제 토대로 이렇게 얘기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사람들이 어, 좀 그 야웨란 그 발음에 대해서 또 정확한 어, 이제 발음을 잊어버린 것 같기도 합니다. 또한 히브리어, 어, 히브리어 학자들은 원래 히브리어로 야웨이가 모음이 없기 때문에 어, 실제 발음은 변형되었거나 또 사라졌다, 사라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어, 질문을 합니다. 만약 이스라엘의 어, 백성이 나에게 어, 당신의 이름이 뭐냐고 물어볼 때에는 이제 어, 그들에게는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라고 하나님한테 어, 질문을 합니다. 이제 이름을 묻는 일방적인 방법은 저희가 대명사로 많이 쓰고 있지만 어, 모세의 이 질문에 대답하는 어, 하나님의 설명에서도 어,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는 지금의 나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말을 하라고 십사 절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십오 절에서도 하나님은 모세에게 정확하게 그의 이름을 밝혀 주십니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지만 모세에게는 하나님의 영원한 이름을 알려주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조금 더 깊은 의미를, 하나님의 의미, 이름의 의미를 관찰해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굳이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는 지금의 나다 라고 이렇게 흥미롭게 이름을 가르쳐 주셨는지, 또 그 부분에서 최소한 세 가지의 중요한 것들을 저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야웨이란 이름, 이 야웨 여호와는 자업자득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다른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는, 않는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 반면 저희들은 살기 위해서는 어, 많은 것들을 의존하고 살아갑니다. 예를 들면 음식, 물, 산소 등등. 이제 다른 많은 것들을 어, 필요로 하고 그것 없이는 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에 또 그는 결코 자기밖에 필요한 것이 없다는 것이 어, 사실이고 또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 구속자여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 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야훼 여호와 하나님은 자업자득한 분이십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이 이름 야훼 또 여호와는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시간이 없었고 또 끝이 없는 영원한 존재의 분이십니다. 이것은 또한 하나님이 영원한 현재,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현재에도 살고 계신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알려주신 나는 나다, I am who I am, 변하지 않는 분이시라고 이제 말라기 삼 장 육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어, 지난 수요일 날 목요, 목사님이 저희에 대해서 이제 저희의 어, 죄에 대해서 또 어떻게 들어왔고 또 어, 아담과 하와의 어, 죄를 통해서 저희가 어, 물려받은 이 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을 때 어, 저는 되게 특별하고 또 어, 놀라운 사실을 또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 어, 목사님이 저희가 이 죄를 통하여 어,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성스럽고 또 좋은 어, 성향을 가지고 태어난 우리가 망가졌다는 말을 듣고 저는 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영원하신 저희 야훼 또 여호와 분은 그런 것들도 알고 계시고 또 그것들을 통하여서 일을 하시는 분이시기에 어, 저희가 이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이 하나님은 독특한 분이시라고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야훼는 독특한 분이십니다. 예를 들면 모세는 이 파라오의 양아들로 이집트 궁전에서 생애 첫 사십 년 동안 지냈고 또 지난 사십 년 동안 광야 사막에서 무명의 신분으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의 인생에서 진정, 아, 진정으로 어, 흥, 흥미로운 일은 일어나지 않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것도 아닌 양들과 가축을 돌보는 일에 어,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런 모세를 하나님은 홀로 이집트로 다시 돌아보냈고 또 하나님의 선택받은 형제 자매님들을 이제 노예의 신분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이십니다. 그 평민 같은 모세를 통해 그의 민족을 살려주신 하나님이시고 또 되게 독특하지만 되게 담대하고 또 하나님의 애정과 사랑을 이 이름 야훼에서 저희는 알아야 합니다. 마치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시나리오와 연출을 이제 총 관리하시는 유명한 감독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이제 덧붙여 사도 바울은 저희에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고 하나님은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고 세상의 근본적인 것들과 멸시받는 하나님의 택하신 것들, 그렇지 않는 것들을 무효로 하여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도 자랑할 수 없도록 하셨다고 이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을 통해서 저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되게 독특한 분이시고 또 모세에게 또 그리고 그를 믿는 하나님을 믿는 저희 모두에게는 어, 나의 내 아버, 내 아버지라고 밝혀 주셨습니다. 이제 저희 여호와 하나님은 이렇게 어, 항상 어, 자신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자신의 창조물들을 앞에 드러내 주시고 또 심지어 예수님은 어, 예수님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직접 오셨던 어, 분이십니다. 어, 자랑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이 세상의 여러 가지의 어, 종교들과 또 그들이 모시는 이제 신들의 정체와 인격에 대하여 관철하고 또 답변을 들을 때에는 매번 정확하게 그들의 신이, 어, 그들의 신의 이름과 또 그들의 이름들이 무엇을 상징하는지는 어, 대부분 그들도 모르는 어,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그들이 섬기는 신은 무섭거나 비윤리적이나 잔인하거나 또 평범한 사람으로 한결같이 어, 특별한 점을 찾지 못합니다.
그 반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유일한 희망과 구원을 또 사랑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또 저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라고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 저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 저희로서는 이렇게 경건하고 또, 어, 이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저희는 모든 것을 바쳐야 합니다. 또 경건한 주로, 어, 저에게, 어, 마음이 떨리게 기쁨을 주시고, 그래서 저희는 주님과, 어, 전적으로, 어, 믿어야 되고 또 주님과 함께, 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어, 존 파이퍼라는 신학자는 덧붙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장엄한 하나님의 이름을 받-, 받아들여 종의 겸손함으로 감싸시고 우리의 반란에 대한 속죄로 자신을 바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주셨다고 어, 말씀해 줍니다. 어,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어, 우리 주님은, 야훼는 저희들, 저희들의 삶을 바꿀, 바꿀 수 있다고 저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또 저희 또한 하나님이 우리 킹스턴 교회를 사용하여 우리의 공동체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저희가 항상 생각으로, 어, 생각은 많이 하지만 실천하는 데 많이 힘들어하지만, 어, 주님이 항상 저희를 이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하고 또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을 따라서 저희는 죽을 때까지 노력하면서 따라가야 하는, 어, 진실이 있습니다. 이처럼 야훼 하나님은 저희들 삶 속에서 이 끊어진 서로 간의 관계를 또 이 세상에 있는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시고 또 저희들이 망가진 이 영적인 삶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저희들은 어, 그분을 섬겨야 하고 또 그분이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 저희가 어, 모두 그 이름을 야훼를 부르며 영광과 또 찬양과 또 저희 삶 속의 실천으로 어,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저 또한 어, 오랜 시간 동안 방황을 했지만 저의 모든 것을 내려놨을 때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을 주시는 체험을 하고 이제 그분이 다시 한번 저의 삶 속에 주도권을 가질 수 있게 되셨습니다. 하찮은 저를 사용하신 하나님도 있지만 또 저희 주변에 어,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힘, 개인적인 이유로 잠시 떠나 있거나 힘들어하는 저희 성도님들 또 교회 밖에 있는 형제 자매님들이 있을 때에는 저희가 계속해서 주님의 이름을 어, 선포하고 또 주님의 사랑을 어, 저희의 행동과 저희의 따뜻한 말로 감싸줄 때 하나님은 항상 저희에게 기적을 보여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